대한민국 5000년 단군 이래 가장 애국자는 누구입니까? 세종대왕입니까? 이순신 장군입니까? 유관순 열사입니까? 아닙니다. 진정한 애국자는 다주택자다. 이 다주택자가 세금을 또 가장 많이 내고 있죠. 그리고 무주택자들에게 임대차 시장에서 공급을 내는 주체입니다. 그래서 다주택자는 가장 애국자이다. 우리 역사의식, 가치관 다 바뀌어야 됩니다. 다주택자가 진정한 애국자다 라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것은 최근 20년 동안 무주택 가구가 가장 적을 때입니다. 네, 무주택 가구가 가장 적을 때가 40%였어요. 지금은 무주택 가구가 47%입니다. 네, 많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가장 무주택자가 적을 때 1가구 주택자가 51%, 그리고 2주택자가 7%, 그리고 3주택자가 2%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무주택자는 누구에게 집을 빌려서 씁니까? 이 공급을 받아야 되겠죠. 누군가는 공급을 줘야지, 내가 공급을 받아야지 여기서 살 수가 있습니까? 살 수가 있습니다. 누구겠습니까? 네, 다주택자입니다. 다주택자. 2주택 이상 다주택자들이다. 그리고 일부는 임대주택이 되겠죠. 국가에서, 정부에서 만드는 임대주택, 공공임대주택. 그리고 일부는 뭐 길거리 노숙을 하거나 길거리 텐트 치고 산다. 이렇게 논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양질의 주택 공급은 누가 해주고 있습니까? 임대주택입니까? 길거리 텐트입니까? 아닙니다. 다주택자들이 공급을 해주는 겁니다. 이 다주택자들이 지금은 이상하게 된 것이 죄악시 돼버린 거죠. 죄악시. 나쁜 사람이 된 겁니다. 이 사람들이 가장 많은 세금을 내고 있잖아요. 보유세, 재산세, 종부세. 그리고 취득세도 가장 많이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주택자들에게 공급을 해주는 주체가 되고 있는데, 자, 이게 조금 우리가 좀 이상해졌습니다. 이것은 역사가 증명해준다. 앞으로 다주택자들은 시대가 좀 지나면은 뭐 10년 정도 지나면은 우리가 교과서에 나올 겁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교과서에 나올 겁니다. 다주택자들은 이전 역사에 있어서 애국자였다. 네, 이렇게 될 거다. 그래서 이순신 장군, 세종대왕, 유관순 열사, 거기보다 위에 애국자가 바로 다주택자였다 라는 것이 교과서에 나중에 실릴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난 40년간을 보니까 무주택자 비율이 줄어야 되잖아요. 그동안 주택 공급이 그렇게 많이 됐다고 하면서. 그런데 무주택자 비율은 5%밖에 안 줄었다고 합니다. 이전에 우리가 80년대, 90년대 무주택 비율이 57%가 넘었습니다.
자, 이 사람들이 왜 무주택으로 계속 있었습니까? 이유가 있죠. 네, 그것은 집을 사지 않아도 양질의 주택에 살 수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이것이 바로 전세제도입니다. 이거 얼마나 아름다운 제도입니까? 목돈이 없어도 보증금만 있어도 내가 양질의 주택 공급을 받아서 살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다른 나라 사람들은 이 대한민국의 전세제도를 연구한다고 합니다. 특히 일본. 일본이 얼마나 집값이 비쌉니까? 임대시장이 얼마나 비싸요? 그런데 이 전세는 네, 무주택자들에게 양질의 주거 안정을 해주는 아주 좋은 복지제도와 마찬가지죠. 이 주거 안정이란 것은 굉장히 중요한 정책 중에 하나입니다. 이 주거 안정을 위해서는 임대주택을 만드는 것이 아니고 다주택자들이 공급하는 이러한 전세 물량들, 이런 것들이 사실은 굉장히 필요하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세상들은 이상한 것이, 네, 자, 이렇게 아름다운 역할을 하고 있다. 이것들이 지금 무주택자들에게 아름다운 일을 하고 있고 정부의 아름다운 일을 하고 있는데 이것이 제약시되고 있으니까 참으로 답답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최근 2020년 코로나 사태 이후 어떤 일이 벌어졌냐? 여러분들 주택가격이 오를 때마다 무주택자들이 집을 사는 것이 아니죠. 네, 오히려 무주택자들이 늘어납니다. 희한하죠? 주택가격이 올라갑니다. 네, 가격, 시세가 올라가게 되면은 무주택자들은 오히려 더 가구가 늘어납니다. 희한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 이 시세를 따라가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누가 지금 매매를 하고 있습니까? 누가 팔고 있고 누가 사는 겁니까? 갈아타기 수요죠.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갈아타기 한다는 겁니다. 더 좋은 곳으로 갈아타기. 그리고 한 채를 더 사는 사람이 누굽니까? 다주택자들이 또 한 채 더 사는 거예요. 무주택자들은 처음부터 무주택자인 사람들은 이것을 벗어나기가 사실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그래서 무주택자가 무주택자로 계속 남는 것, 그리고 한국에서 있어서의 전세제도, 이러한 여러 가지 정책들 때문에 자, 이 무주택자들이 그렇게 집이 필요하지 않았다는 것이다. 그래서 가격이 올라갈 때마다 무주택자들은 어떻게 한다? 액션을 취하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더 집을 사는 것을 포기를 합니다. 그래서 무주택자들이 더 늘어난다는 것이죠. 집을 팔았습니다. 1주택자들이. 그런데 다시 살라고 하다 보니까 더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 아, 그래 좀 기다려보자. 포기하게 되는 겁니다. 더 올라가게 되면. 그래서 강남에서 집을 팔아서 집을 나온 사람들 다시 강남으로 못 들어갑니다. 한번 나온 사람들은. 자, 무주택자가 집 사는 비율 7년 새 41%에서 31%로 급락했다. 자, 여기서 있습니다. 여기서 어떤 통계입니까? 통계청 자료가에서 발표한 법원 등기 데이터 분석입니다.
그러니까 무주택자 비율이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이 무주택자들은 다주택자가 공급하는 양질의 아파트 전세를 기다리고 있는 거죠. 그것들도 이제는 서서히 줄어든다. 왜? 똘똘이 한 채로 가니까. 자, 무주택자들이 기댈 곳이 없어지고 있다. 그리고 이전에 우리가 보시면은 60년대, 70년대 굉장히 46년부터 60, 70년대 드라마틱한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베이비부머죠. 베이비부머 세대라고 하죠. 여기서부터 1946년부터 64년까지 1차입니다. 1차 베이비부머가 394만 명. 그리고 2차 뭡니까? 2차 베이비부머 77년부터 93년까지 1차, 2차 베이비부머가 있었죠. 그런데 이 당시에는 아이를 많이 낳는 것을 죄악시했습니다. 죄악시. 나쁜 사람으로 취급했어요. 아이를 많이 낳는다고. 그래서 무슨 뭐 피임 방법을 연구하고, 길거리에서 어떤 뭐 피임 도구들을 나눠주기도 하고, 그리고 광고를 안 했습니다. 이 당시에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때 사신 분들은 무슨 뭐 공익 광고, 어떤 광고를 했습니까? 아이를 낳지 말라고. 자, 이런 현상들이 저는 앞으로 몇 년 지나면은 뭐 10년 지나면 교과서에 실린다고 했죠. 다주택자들이 똑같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예전엔 아이를 많이 낳았는데 이 아이를 낳은 사람들이 베이비부머, 이 사람들이 경제성장을 이끌었던 사람들입니다. 네, 생산 가능 인구 중에 한 명이죠. 이때 태어난 사람들은 이 사람들이 경제를 발전시키고 사회를 발전시켜 나갔던 사람이다. 그리고 보니 나중에 보니까 아, 이 사람들이 정말 애국자였다. 아이를 많이 낳은 사람이 애국자였다. 그래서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 지나게 되면은 교과서에 실린다. 똑같죠? 다주택자들이 이 사람들이 애국자였다는 겁니다. 교과서에 실린다. 네, 우리 아이들이 보는 교과서에 분명히 실리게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사회가 지나고 나 보니까 아, 결국에는 아이를 많이 낳았던 사람이 애국자였구나. 머스크도 이렇게 약간 좀 이상한 사람이잖아요. 저는 그렇게 좋게 보진 않는데 한국 가장 빠른 인구 붕괴, 출산율 걱정. 그러니까 뭡니까? 출산을 한 사람이 애국자란 얘기입니다. 자, 이 논리는 앞으로 10년 후에도 마찬가지로 다주택자, 그 당시에 다주택자들은 애국자였다는 논리로 귀결될 것이다. 네, 그래서 인구가 붕괴한다. 그리고 집가가 우리가 지금 임대료가 폭등한다. 이 논리에 따라서도 우리는 지금 다주택자 마찬가지로 애국자의 논리로 귀결될 것이다. 감사합니다.